검찰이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가 머무는 서울 서초동 사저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건진법사 전성배 씨를 둘러싼 각종 의혹 관련 자료를 확보하기 위한 걸로 파악됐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이현정 기자.
네, 서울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앞입니다.
네, 검찰이 윤 전 대통령 사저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있다고요?
네, 서울 남부지검은 오늘 아침부터 서울 서초동 아크로비스타에 있는 윤 전 대통령 사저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이고 있습니다. 경찰의 경비 지원 속에 검찰 수사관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건진법사 전성배 씨의 청탁금지법 위반 사건과 관련한 자료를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성배 씨는 윤 전 대통령 부부와의 친분을 과시하며 각종 이권에 개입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 검찰은 전 씨가 전 통일교 고위 간부로부터 김건희 여사 선물용으로 수천만 원 상당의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받은 정황을 포착해 목걸이가 실제 김 여사에게 전달됐는지 조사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검찰은 전 통일교 간부, 간부 윤모 씨가 전 씨를 통해 캄보디아 사업 관련 로비를 벌였는지도 들여다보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 전 씨는 지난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당시 경북 영천시장 자유한국당 예비후보로부터 일억 원을 받고 공천에 개입한 혐의로 현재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 시기 별다른 직업이 없던 전 씨의 부인 계좌에 수억 원이 입금된 사실을 확인하고 청탁의 대가일 가능성을 의심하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해 전 씨의 거주지에서 한국은행 표시가 붙은 오천만 원짜리 관봉권이 발견돼 그 출처를 찾는 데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검찰은 또 윤 전 대통령 취임 직후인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당시 전 씨가 대구와 서울 지역 구청, 구청장 후보 공천에 개입했다는 의혹도 조사하고 있는데요. 이번 압수수색을 통해 전 씨와 윤 전 대통령 부부 사이 관계를 입증할 자료를 확보하는 데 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서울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앞에서 YTN 이현정입니다.